있니TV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알고 있니? 성경은 하나님의 경륜에 대하여 기록한 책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이라 함은 하나님께서 주도 면밀하게 계획하셔서 반드시 성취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말합니다. 이 하나님의 경륜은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계획하신 것으로 영원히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그 믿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모든 세계를 말씀으로 지으셨습니다. 그 믿음 안에는 장차 나타나게 되는 하나님의 왕국의 실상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합니다. 그 믿음은 삼위 하나님 가운데 한 분이신 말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처음 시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믿음의 창시자시요 완성자이시다라고 킹제임스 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는 말씀 하나님으로 그분에 의해 모든 세계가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의해 설계되어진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의 설계는 이전 세상, 곧 타락한 천사를 물질계인 땅으로 쫓아내시고 물로 멸망시키시기 이전의 세상과 땅으로 쫓겨난 타락한 천사인 마귀가 첫사람 아담을 유혹하여 세상 권세를 탈취하여 지배하는 악한 현 세상과 악한 현 세상을 불태워 없애고 난 뒤에 우리가 소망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인 장차 임할 세상을 건설하실 계획으로 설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왕국을 이루시기까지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성취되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주도 면밀하게 세워진 그 하나님의 계획인 하나님의 경륜은 천사가 아닌 사람을 택하셔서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장차 임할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시켜 주실 그 계획을 천사들에게는 감춰왔다가 예수님께서 오셔서 드디어 만천하에 드러내어 말씀하셨으니 인류에게 들려진 그 소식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 복음을 사람들이 들었을 때 기뻐하는 것은 창세전에 계획하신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자들에게는 그 왕국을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받게 해주신다는 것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진행해 가시는 하나님의 그 경륜을 막을 자는 그 누구도 없습니다. 다만 마귀와 그에게 속한 자들이 그 일을 방해할 뿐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경륜에 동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이 나에게 주어졌을 때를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등장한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그 경륜이 진행되어지도록 적극적으로 협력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에 동참할 기회가 자기에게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를 붙잡은 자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경제적이든 육체적이든 명예적이든 자신이 희생해서 하나님의 경륜이 진행되도록 함으로써 믿음의 사람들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경륜을 진행하시고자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신 섭리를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백세에 낳은 독자 이삭을 제물로 드리기까지 하여 마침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경륜을 진행하시려고 하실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섭리를 붙잡고 끝까지 순종하는지를 확인하시기까지 오래 참고 기다리시다가 마침내 이삭을 제물로 드린 사건을 통해서 확인하셨던 것입니다. 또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님의 경륜이 진행되어지게 하려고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섭리를 끝까지 붙잡고 이삭을 제물로 드리기까지 하여 마침내 하나님께 인정을 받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씨를 취하여 사람으로 오시게 됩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씨를 통하여 오시기로 약속된 그 약속이 진행되어지도록 하려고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계승하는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대표적인 인물 중에는 룻의 남편 보아스가 있습니다. 보아스는 하나님의 경륜이 진행되도록 하기 위하여 룻을 통하여 엘리멜렉 가문의 기업이 이어지도록 하는 문제를 인간적인 계산으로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자신보다 우선권이 있는 친척과는 달리 보아스는 하나님의 섭리를 붙잡았고 룻을 아내로 맞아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게 되고 이새는 다윗을 낳게 하여 하나님의 경륜이 진행되도록 하려고 자신의 재산과 함께 많은 것을 희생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도 자신의 태를 통해 세상에 들어오셔서 인류를 구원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정혼한 처녀의 몸으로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붙잡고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자신을 하나님의 도구로 드렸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사람들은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자신을 통해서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경륜에 자신을 희생해 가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붙잡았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경륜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그 경륜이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희생을 마다하지 않고 섭리를 놓치지 않아야 하는 생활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섭리를 붙잡지 못하도록 마음을 완악하게 하려고 여러 가지 계산을 하게 하면서 방해를 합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한 믿음의 사람은 그 어떠한 방해에도 하나님의 섭리를 붙잡고 끝까지 주님을 위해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지도록 희생합니다.